할렐루야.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마음을 다하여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마음에 있는 소원함들을 주님 앞에 아뢰 때에 들어 응답하여 주시며 오늘 하루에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가 인생의 발걸음을 내디딜 때 예수님 닮아가는 주님의 제자 되길 원하오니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고 저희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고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입기 위해 세상에 보았기 전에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 속에 지금 곧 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 속에 지금 곧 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곧 오사 주님의 영사 인치소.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곧 오사 주님의 영사 인치소서. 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여호와 하나님 내 주를 찬양하리. 주님을 묵상함이 즐겁도다. 내 영혼 주 안에서 참 기쁨. 내 평생 사는 동안 고백합니다. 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여호와 하나님 내 주를 찬양하리. 주님을 묵상함이 즐겁도다. 내 영혼 주 안에서 참 기쁘리. 내 영혼아 주님을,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평생, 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여호와 하나님 내 주를 찬양하리. 주님을 묵상함이 즐겁도다. 내 영혼 주 안에서 참 기쁨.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날마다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때때로 다른 사람을 이해한다 라고 말할 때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이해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또한 그 사람의 처지에서 생각해볼 때 그 사람을 이해할 수 있고 또한 그 사람에 대해서 공감할 수가 있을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은 비슷한 것 같지만 각자의 환경이 다릅니다. 또한 각자의 문화가 다르죠. 또한 각자의 삶의 양식이 다를 때가 굉장히 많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특별히 교회란 어떤 곳입니까? 남녀노소 빈부 귀천, 각자의 다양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 또한 각자의 다양한 환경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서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교회라는 것이죠. 때때로 우리는 다른 사람이 나와 다른 모습을 보고 또한 다른 사람이 나와 다른 형태의 삶을 사는 것을 보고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사는가? 또한 왜 저 사람은 저런 모습으로 사는가? 라는 그러한 모습을 느낄 때가 있죠. 때때로 많은 어르신들이 청소년들이 교회 올 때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옷을 단정하게 입고 오는 것이 아니라 정말 말 그대로 추리닝, 체육복 같은 것을 입고 슬리퍼를 질질 끌면서 교회 오는 모습을 발견할 때가 있죠. 그럼 어른들은 탄식을 합니다. 도대체 쟤네들은 왜 저런 옷을 입고 오는가? 추리닝이라는 것은 운동할 때 입거나 또한 집에서 편하게 입을 때 입는 옷인데 저렇게 집에서 편하게 입는 옷을 교회에 아무렇지도 않게 입고 오는 모습, 그 모습을 보고 기가 막히고 또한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죠. 그런데 청소년들 입장에서 보면은 그 추리닝이 굉장히 비싼 옷이고 고급 옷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가장 좋은 데 갈 때, 또한 가장 중요한 자리에 갈 때 청소년들은 자기가 가장 아껴 입던 트레이닝, 추리닝을 입고 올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른들이 보기에는 쟤는 집에서 입는 아무런 옷이나 입고 교회 왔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지만, 청소년의 입장에서는 자기가 가장 아끼는 옷, 또한 자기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옷을 가장 중요한 자리에 입고 왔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문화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바로 오늘 말씀 가운데서는 온전한 공동체를 이루는 것, 또한 형제를 사랑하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서로의 다른 부분이 있다면 그 사람이 그것을 왜 했는지 이해하고 그것을 받아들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때때로 내 입장에선 이해가 되지 않지만 그 사람은 그 사람의 입장에서 최선을 다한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받아들일 때 온전한 믿음의 공동체를 이룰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며 또한 신앙 생활을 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온전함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로마서 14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으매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어떤 사람은 이 날을 저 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날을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오늘 로마서 14장 1절에 보면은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로마서 14장 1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믿음이 연약한 자는 무엇입니까? 때때로 믿음이 연약한 자는 거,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된 사람, 또한 교회가 어떤 곳인지 잘 모르는 사람이 교회에서 돌발 행동을 하거나 또한 교회에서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이것을 비판하지 말고 그의 행동이 연약하니까 받아주라는 것이죠. 때때로 어른들이 어린아이를 키우다 보면은 어린아이들이 말도 안 되는 거 가지고 떼를 부릴 때가 있고, 또한 어린아이들이 어른들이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른들은 어린아이의 그런 모습들을 그대로 받아줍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그가 어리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또한 그가 어리기 때문에 그의 행동이 결코 어른들과 같을 수가 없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것을 받아준다는 것이죠. 또 하나는 문화적인 차이도 있습니다. 이 믿음이 연약한 자는 다른 말로 얘기해서 내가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하는 자를 받아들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당시에 돼지고기를 먹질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그리스인들과 로마인들은 돼지고기를 아주 즐겨 먹었죠. 그런데 이들이 공동의 식탁에서 식사를 하는데 유대인들은 돼지고기를 먹지 않고 이방인들은 돼지고기를 먹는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방인 중에 하나가 굉장히 귀한 음식입니다 라고 돼지고기를 가져가서 식탁에 내어놓았을 때, 그때 유대인들의 입장은 어떻겠습니까? 저 사람이 혹시 나를 모욕하는 거 아닌가? 저 사람이 먹을 수 없는 음식을 나한테 줘서 나를 놀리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죠. 문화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그리스 사람, 로마 사람은 가장 좋은 음식을 가져오려고 돼지고기를 가져온 건데, 이 유대 사람에게는 돼지고기는 굉장히 혐오스러운 음식이고 먹을 수가 없는 음식이라는 것입니다. 그것과 마찬가지죠. 또한 반대로 보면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스인이 유대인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돼지고기를 가져왔는데 이 유대인이 얼굴을 잔뜩 찌푸리고 손도 안 대고 먹을 생각을 안 한다. 그때 그리스 사람은 얼마나 불쾌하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을 비판하지 말고 이해하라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상대방의 입장에서 그것을 이해하라는 것이죠. 그때 온전한 믿음의 공동체를 이뤄나갈 수가 있고 또한 온전한 믿음의 일들을 이뤄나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데이트를 할 때도 마찬가지죠. 남녀가 데이트를 할 때 남자분은 축구를 엄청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남자는 데이트만 하면은 축구장에 가서 같이 축구를 보면서 데이트를 하고 싶은 생각이 있죠.
근데 여자분은 축구를 엄청나게 싫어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대신에 극장에 가서 영화를 보는 걸 좋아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남자 입장에서 이 여자를 사랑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자기가 축구 보는 것보다 이 여자분이 영화 보는 걸 더 좋아하니까 영화를 보는 쪽으로 데이트를 이끌어가야 되겠죠. 그리고 여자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자가 영화 보는 것은 싫어하고 축구하는 것을 좋아한다. 그러면 때때로 한 번은 영화 봤으면 한 번은 축구 보는 아량을 베풀어줘서 서로 이해하려고 할 때 온전한 사랑을 이뤄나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남녀도 내 것을 내려놓지 않으면, 또한 상대방에 대해서 배려하지 않으면 그 사랑이 이어질 수가 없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각자 다른 문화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또한 각자 다른 삶의 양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자기 것만을 고집한다면 어떻게 온전한 공동체를 이뤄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상대방의 처지를 이해하면서 서로 조금씩 양보할 때, 또한 서로 조금씩 내려놓을 때 온전한 믿음의 공동체를 이룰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죠. 로마서 14장 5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날을 저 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이 당시 초대교회 때 한 가지 더 문제가 되는 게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모이는 날에 관한 것이었죠. 특별히 유대인들은 지금의 토요일에 해당되는 안식일에 모일 것을 고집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식일에 모이지 않으면 이것은 온전한 예배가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죠. 근데 그에 반해서 그리스 사람이나 로마 사람은 어떤 날 모여도 상관이 없지 그게 무슨 상관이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유대인들과 그리스인들의 생각이 다르고 문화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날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전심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우리가 특별히 요한복음 4장에 보면은 비슷한 말씀이 나옵니다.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중요시 생각하는 예루살렘에서 예배드리는 것, 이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었습니다. 근데 그에 반해서 사마리아 사람들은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했냐면은 이 이스라엘의 기원이 되는 야곱이 처음으로 예배드렸던 베델에서 예배드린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성전을 세웠던 예루살렘에서 예배드리는 게 중요하냐, 아니면 야곱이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단을 쌓았던 베델에서 예배를 드리는 게 중요하냐, 이것이 언제나 논쟁거리였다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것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은 이곳이 좋다 저곳이 좋다가 문제가 아니다. 어느 곳에서 예배드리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죠. 즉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느 날인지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신앙에도 그와 똑같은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형태를 취하든지 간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전심으로 예배하는 것, 이것만큼 가장 중요하고 가장 필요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의 모든 것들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전심으로 예배하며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 또한 주님께서 온전히 여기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온전한 사랑을 이뤄나가는 그러한 믿음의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늘 언제나 살아서 역사하신 주님, 우리가 주님을 바라봅니다. 우리가 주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공동체를 이룰 때 서로의 다름이 있지만 하나님 그것을 받아주고 이해하고 또한 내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서로의 것을 존중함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이뤄나가는 믿음의 공동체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